자, 오늘은 저희 에이틴에이치 이 호점 허석 프로점의 어, 강줄리 프로님에게 레슨을 한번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어, 강줄리 프로님이 어, 오늘 드라이버 레슨을 한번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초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쪽으로 와서 하면 돼. 여기다 보고
안녕하세요. 에이틴에이치 강줄리 프로입니다.
오늘 알려줄 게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저는 오늘 드라이버 쉽게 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음? 나한테 설명해. 나한테. 자, 오늘 프로님 알려줄 게 뭐죠?
저는 오늘 드라이버 쉽게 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아, 드라이버 어떻게 하면 쉽게 칠 수 있어요?
우선은 많은 분들이 오른쪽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엎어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다운스윙 때 뭐 요런 식으로.
음, 음,
그리고 이때 가장 크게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얼굴 면이 왼쪽을 보고 있냐 오른쪽을 보고 있냐에 따라서도 가장 크고요. 그렇게 되면은 왼쪽을 보고 있으면은 엎어 들어가면서 chickening이 생기고 슬라이스나 많이 감기는 훅 구질이 생깁니다.
음, 음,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오면서 이제 엎어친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네, 백스윙을 회전했을 때 여기서 왼쪽 어깨를 축으로 두고 팔을 그냥 떨어뜨려도 이 방향이 가요.
어, 어,
근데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 손을 타겟 방향으로 보내기 위해서 힘을 주면서 어깨를 움직여 버리세요.
어, 어, 네네.
이 동작이 나오면은 잘못된 회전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른 회전 방향으로 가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오른쪽 허벅지를 스치듯이 들어가 주시면 돼요.
어떤 게 스치면서 들어가는 거죠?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스치듯이 들어가면 됩니다.
손이 이 오른쪽 허벅지를 스치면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네.
어,
그래서 스치듯이 들어간다는 느낌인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얼굴 면 앞면인데요. 이 면이 공을 보는 것보다는 아예 여기 오른쪽 면을 보면서 팔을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어, 혹시 프로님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세요?
네.
어, 오른쪽을 보고 손이 허벅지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쳐봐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떤 것들이 좋아져요?
우선은 오른쪽 어깨에 힘이 빠지게 됩니다.
어,
앞으로 튀어나가는 동작을 막아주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주는 동작으로 인해서 오른쪽 어깨에 힘이 빠지면서 휘둘러지게 돼요.
어, 그러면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주세요.
연습 방법이 티나 공을 완전히 오른발 바깥쪽에 심하게 멀리 둔다고 생각을 하시고 연습 스윙 자체를 계속 저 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 공이 아니라 저쪽 공을 보면서 그대로 오른쪽 허벅지를 스치듯이
음.
여기서 오른쪽 허벅지가 아니라 왼쪽 허벅지 쪽으로 들어가면 엎어지게 되니까 무조건 오른쪽 허벅지를 스치듯이 들어가게 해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실제로 이렇게 공을 놓고 연습 스윙을 하라는 거죠?
네, 근데 연습 스윙 같은 경우는 여기서 피니시까지 들어가시는 동작보다는 팔로만 그냥 왔다 갔다 해주시는 동작이 더 좋아요.
어, 아, 네, 좋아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줄리 프로님의 얘기를 들어보면 다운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나오면서 공의 정면에 자꾸 보려고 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골퍼분들은 오히려 더 공이 저쪽에 있다 생각을 하고 손이 허벅지를 스친다는 느낌으로 계속 이쪽에다 스윙을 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라.
네.
그러면 이 튀어나오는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으면서 힘도 빠지면서 드라이버를 좀 더 쉽게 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좋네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 요 동작을 한번 어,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줄리 프로님이 앞으로 골프 고수에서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레슨 문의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어.
오늘 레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